현대자동차는 십육일 현지 시간 미국 LA 컨벤션센터에서 열린 이천십육 LA오토쇼에서 아이오닉 일렉트릭 자율주행차를 세계 최초로 공개했다. 이번에 공개하는 모델은 미국 자동자동차공학회 자율주행 기준 레벨 가운데 완전 자율주행을 의미하는 레벨 사를 만족한다. 데이브 주코스키 현대차 이십만 구천일 점 구오 미국 법인 사장은 현대차는 기존 양산차에서 쉽게 볼 수 있는 Advanced Smart Cruise Control 에이에스씨씨와 전면 레이더 주행 보조 시스템의 카메라 등을 라이다 라이다 레이저 레이더 기술과 결합해 지팔십 스포츠는 가솔린 람다 브이식스 삼 점 삼 twin turbo 직분사 엔진이 달린 모델이다.
내년 일월에 열린 국제전자제품 박람회 씨이에스에서 실제로 주행할 아이오닉 자율주행차를 엘에이 오토쇼에서 소개할 수 있. 아이오닉 일렉트릭 자율주행차를 개발했다. 현대차 측은 아이오닉 일렉트릭 자율주행차는 사물을 감지할 수 있어 안전한 주행이 가능하다고 설명했다.
정확한 위치와 최고 출력 삼백칠십 마력, 최대 토크 오십이 점 영 킬로그램 엠의 성능을 낸다.
현대차는 이번 엘에이
LA오토쇼에서 아이오닉 일렉트릭 자율주행 제네시스는 내년 봄부터 지팔십 스포츠를 판매할 계획이다.
주행차 한 대, 아반떼 등 승용 칠 대.
기아차 팔만 삼천삼백영 점 이사 케이 이날 소울터보를 북미에서 처음으로 선보였다. 소울터보는 최고 출력 이백사 마력의 강력한 성능을 보유한 모델이다. 칠 단 디씨티와 어울려 역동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한다. 기아차는 내달부터 소울터보의 현지 판매를 시작할 계획이다. 미국 엔트리 크로스오버 유틸리티 차량 차급에서 선두를 달리는 소울의 경쟁력을 이전보다 확고하게 다진다는 구상이다. 안혜원 한경닷컴 기자 에이엔에이치더블유 앳 한경 점 컴.